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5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신약성경이고요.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15절 정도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읽어가면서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목이 그 광풍을 무릅쓰고 급히 배를 타신 이유는 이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드린 말씀 잠시 돌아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호수 서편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다가 이 저녁 나절쯤 돼가지고 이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우리가 동편으로 건너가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루 종일요, 예수님을 만나려고 몰려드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느라 녹초가 된 이 제자들에게 쉬지도 않고 밤새 잠도 자지 아니하고 이 배를 몰아라 라고 요구하는 것은 정말 일반적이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렇게요, 저녁 나절에 배를 띄우는 것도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요, 저녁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이 풍랑이 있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갈릴리 호수를 횡단하는 이 저녁 뱃길은요, 정말 위험천만한 여정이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갑자기 광풍이 일었고 또 제자들은 죽었다고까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사용하셔서 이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셔야만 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요, 이거 서두르지만 않으시면 되는 거였어요. 그냥 하룻밤 자고 가도 되고, 굳이 이렇게 밤에 배를 타고 제자들은 이런 고생 안 해도 되고, 또 굳이 기적을 막 일으키실 필요까지도 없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모든 일을 돌아보면 예수님께서 급하게 서두르셨기 때문에 생겨난 그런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예수께서 이렇게 서둘러서 광풍을 무릅쓰고 급히 배를 타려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마가복음 5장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밤새 광풍을 뚫고 배를 몰아서 건너편에 딱 도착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저녁에 배에 오르셨으니까 아마 도착한 시간은 새벽쯤이 아니었을까 추측하는데요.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 보셨는데 예수님께서 갈릴리 건너편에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셨다고 합니다.
거라사 지방, 이곳은요 과거에 그 이스라엘의 영토였어요. 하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멸망과 함께 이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잊혀진 땅이 되었습니다. 역사학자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거라사는 이 베레아 지방, 그 근처 지방의 수도였고, 유대인들보다는 하나님을 모르고 떠난 유대인이나 또는 이방인들이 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곳은요, 유대인과는 거리가 먼 헬라 문화로 가득한 지역이었습니다. 자, 우리 같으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그냥 다른 종교를 아예 믿거나 아니면 뭐 종교도 없고 그냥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분들, 뭐 세상에 가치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돈도 있고 뭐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뭐 이런 가치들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한 그런 지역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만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었어요. 자, 지금 귀신 들렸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귀신 들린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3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그 사람은, 제가 읽겠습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아멘. 자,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은 어디서 살았습니까? 무덤 사이에서. 여러분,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그 암석을 옆으로 파서 굴의 형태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거운 돌로 그 앞을 막아두고는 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돌문을 옆으로 딱 밀어내잖아요. 그러면 얼마든지 무덤 안에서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귀신 들린 사람이 바로 이곳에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러면 정말 아늑하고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는 어떤 곳이에요? 시신을 안장하는 곳이잖아요. 아무도 오려고 하지 않는 그런 음침한 곳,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곳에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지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8장 27절에 의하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옷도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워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을 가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다닌 거예요. 사람들이 보면 뭐 다 혐오감을 느꼈겠죠. 여러분, 오늘날도요 이렇게 마땅히 부끄럽게 여겨야 할 것을 드러내고 다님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혐오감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말씀을 문자적으로 적용하자면 뭐 노출증에 걸린 그런 사람들을 예로 들 수 있겠지만, 좀 더 확장해 보자면 자신이 죄 지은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의한 소득을 얻고 온갖 악한 일로 부자가 되고 부정을 사용해서 성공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귀신 들린 사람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을 우리가 좀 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귀신에 이끌려서 지금 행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의 행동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는 귀신이 기뻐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5장 5절 한번 보려고 하는데 밤낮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아멘. 귀신 들린 사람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이 사람은요, 늘 소리를 질렀어요. 아! 뭐 이러고 다닌 것 같아요. 막 주변에 다니고 와! 뭐 주변 사람들. 뭐 힘이 넘쳐서 소리를 질렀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좀 느낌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공포를 조장하려고 위협을 가하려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다닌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유야 어찌 됐든 간에 여러분 주변 사람들은 이 소리 지르는 이 귀신 들린 사람 때문에 적잖이 불편하고 또 불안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람처럼요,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지하철 같은 데서 보면 뭐 큰 소리, 어! 어디야! 뭐 이렇게 전화 통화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럼 막 머리가 막 흔들려요. 다른 사람들 너무 불편하게 스스럼 없이 그냥 가면서 쓰레기 탁 버리고, 그죠? 침도 택택 뱉고 뭐 이런 사람은 보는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합니다. 그리고 뭐 주차도 그러지 않습니까? 개념 없이 그냥 딱 가로로 세로로 그냥 팍 들어가 버리면 다른 사람들이 정말 불편하죠. 대화에서는 어떻습니까? 자기 감정 기복이 있는데 그걸 여과 없이 다른 사람에게 풀거나 또 자기 감정에 취해서 타인의 마음을 배려하지 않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어요. 한마디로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그냥 불편을 끼치는 사람, 바로 귀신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또 말씀을 보니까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뭘 또 했냐면요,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해친다는 것은요, 시퍼렇게 멍이 들도록 때리는 것과 살점이 조각나 떨어질 정도로 깊게 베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스스로를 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듯 귀신 들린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불편을 끼칠 뿐 아니라 자기의 삶도 철저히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 볼 때요, 뭐 자살, 자해 뭐 이런 행동들은 다 귀신이 기뻐하는 행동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에게 해가 되는지 알면서도 계속하는 행동들이 간접적으로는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우리의 몸에 좀 해가 될까요? 여러분, 과식, 과음, 흡연, 도박, 마약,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뭔가 그것이 내게 해가 된다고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근데 그냥 중독이에요. 중독. 끊지를 못해요. 계속 지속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누가 기뻐하겠어요? 하나님이요? 아니요. 누가 기뻐해요? 귀신이 기뻐해요. 귀신. 귀신이 그냥 이렇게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귀신이 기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귀신의 특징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요, 제어할 수가 없었어요. 잠시 말씀 보도록 할 텐데 마가복음 5장 3절 하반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아멘. 자, 말씀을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아무도 제어를 할 수가 없었어요. 동네 사람들이 이 사람을요, 고랑이나 쇠사슬 같은 거 이렇게 막 묶어놓고 매어놓고 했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그걸 그냥 팍 끊고 그냥 팍 깨뜨려 버리고, 그리고 그냥 막 다니는 거예요. 혹자는 이 부분 말씀을 보면서 귀신 들린 사람은 모두가 다 초인적인 힘을 가졌구나 라고 이렇게 막 생각하는데 그런 경우는 극히 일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만난 귀신 들린 사람들은 이렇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근데 왜 이 사람은 특별히 이렇게 괴력을 가졌을까요? 좀 궁금하시죠? 한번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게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은 아무도 제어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장 과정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이요, 부모가 부모의 이렇게 무슨 말씀을 하면 잘 이렇게 듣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자아가 이게 성장하면서 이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제외하죠. 자, 그럼 오늘날에는 누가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일까요? 남의 얘기를 쉽게 무시하는 사람이 제어가 안 돼요. 왜 그런 거예요? 남의 얘기를 쉽게 왜 무시하는 거예요? 내가 옳으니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겉으로는 자기 남의 얘기를 잘 듣고 있는 것 같은데 그동안에도 이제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해요? 아, 내가 어떻게 이걸 얘기를 할까? 저 사람의 주장을 어떻게 하면 굴복시킬까? 이런 걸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규칙이나 권위를 무시하는 사람이 제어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은 또 그래요. 규칙을 잘 지키기보다는 규칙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이 규칙을 이용해서 내 이익을 좀 챙길까? 이런 걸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워진 권위에 순복하기보다는 세워진 권위에 대해 함부로 말하고 자신이 권위 있는 사람보다 항상 더 낫다는 태도로 일관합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남의 얘기나 또 만들어진 규칙, 세워진 권위 이런 걸 여러분 쉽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제어가 안 돼요. 마치 귀신 들린 그런 사람들처럼 이런 분들은 그 누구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앞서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5장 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 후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귀신이 순순히 물러났을까요? 마가복음 5장 6절에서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그가 멀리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아멘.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시자 멀리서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귀신 들린 사람이 급하게 달려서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엎드려서 큰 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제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부탁하오니 제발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말이죠. 여러분, 귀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애원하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귀신의 이름을 물으십니다. 마가복음 5장 9절인데요. 이에 물으시되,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귀신의 이름이 뭐라고 합니까? 군대. 군대 귀신이네요. 그죠? 군대. 근데 여러분, 이름이 군대가 아니에요, 사실은. 귀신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게 군대 단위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군대입니다 라고 이렇게 밝힌 거예요. 사실 예수님께서 귀신의 이름을 물으신 것은 그의 이름을 몰라서도 아니시고 또 묻지 않으면 쫓아내지 못하기 때문도 아니었어요. 왜 물으신 거예요? 스스로 자백하게 함으로써 예수님의 권세를 보이시고 또 귀신 들린 자가 왜 그렇게 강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밝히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사람이 엄청난 괴력을 발휘한 이유는 뭐예요? 귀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그래서 그만큼 강했던 것입니다. 이 정도 강한 게 귀신들의 최대치인 것 같아요. 군대가 수없이 들어와가지고 해야 뭐 쇠고랑 정도 끝낸 정도 수준. 그게 이제 귀신의 최대치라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여러분, 모든 귀신이 다 강하다고는 생각지 말아 주십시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이 군대 귀신 지금 잔뜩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들어와 있을까요? 정확히 추산할 수는 없지만 당시 여러분 로마 군대 그 보병 여단 그 규모가요 한 6,000명 정도였어요. 물론 뭐 1만 명 되는 것도 있었지만 한 6,000명이 기준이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군대다라고 얘기하는 이 군대는 최소 수천 마리 정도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어지는 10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면 자신들이 군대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이제 밝힌 귀신들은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내쫓지 말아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귀신들은 자기들이 마음 놓고 활동하던 그 지역을 떠나기 싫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허락하지 않으시죠. 그러자 귀신들은요, 우리를 돼지들에게로 보내셔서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 간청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을까요? 네, 여러분 말씀 읽어보시면요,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악한 귀신들이 다 나와갖고요, 돼지떼 속으로 쫙 들어가게 되는데 이 귀신들은 돼지들에게 들어가자마자 이 바다 쪽으로 난 그 비탈길을 따라서 다 달려가갖고 다 빠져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돼지들이 막 수천 마리가 막 다 그 두두두두두 빠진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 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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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다로 계속 빠져 죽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귀신들이 더 이상 그 지방에서 활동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지금 그 지방에서 활동하던 그 귀신들 다 모여 있는데 그걸 그냥 한 번에 그냥 끝내버리신 거예요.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요. 저만 시원한 것 같아요. 예, 여러분도 시원하시죠? 자, 그러면요, 그동안 귀신에게 붙들렸다가 놓여진 이 사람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마가복음 5장 15절 말씀인데 이 부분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아멘. 자, 말씀을 보니까 소문을 듣고요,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근데 귀신 들린 사람, 아까 그러니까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그 사람, 그 사람이 지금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서 옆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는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르긴 해도 자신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던 그 귀신 들린 사람, 그 귀신이 그 쫓겨난 걸 보고는 예수님의 능력, 그분이 행하신 그 일, 이런 것으로 인해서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귀신 들렸던 사람은 어떻게 회복되었습니까? 일단 이 사람은 뭘 입고 있어요? 옷을 입고 있어요. 옷을. 여러분, 전에는 옷을 입고 있지 않았어요. 그리고 막 벗고 다니면서도 부끄러움을 전혀 몰랐어요. 근데 회복된 후에는 어떻게 해요? 정상인들처럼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수치를 가릴 줄 알게 된 것이죠.
이것은 그의 이성과 그의 마음의 양심이 지금 회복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이 사람은요, 그 전에 어디 머물렀어요? 무덤 사이에. 근데 지금 어디에 있어요? 사람들 사이에. 사람 바뀌었어요. 그죠? 전에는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산과 무덤을 오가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방황했지만 이제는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 그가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귀신을 따라서 살잖아요. 귀신이 원하는 원리대로 살잖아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이게 좀 불편하고 파괴되고 그냥 혼자 무덤에 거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회복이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 사이에 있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 사람이 이제 사람들과의 편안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끝으로 이 사람은 예수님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누가복음 8장 35절을 보니까 이 사람은 예수님의 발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또 마가복음 5장 18절에 의하면 예수께서 건너편에 다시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자신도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모습으로 보아서 이 사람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영혼이 구원을 얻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전인격이 완전하게 회복되었을 뿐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받은 것입니다. 저는 이런 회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난 장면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중에는 귀신 들린 사람과 같이 사는 사람은 없죠. 아무도 무덤 속에 살거나 나체로 거리를 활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귀신들이 기뻐하는 삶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귀신들이 기뻐하는 삶은 무덤 속에 홀로 거하는 것이고, 자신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몰라서 다른 사람에게 혐오감을 주는 것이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해서 불편과 피해를 끼치는 것이고, 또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이 군대를 이루어 세력을 가져도 창조주이신 그 예수님께서는 그저 예수님 앞에서는 그냥 그저 무릎 꿇고 애원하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자, 그러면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이제 쭉 다 살펴보았는데 귀신 얘기를 계속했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그러면 설교 제목에 대한 답을 좀 얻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설교 제목 아까 기억하십니까? 예수께서 광풍을 무릅쓰고 급히 배를 타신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왜 예수님이 광풍을 뚫고 급히 지금 이 거라사 지방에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군대 귀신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이 사람을 구원을 하셨어요. 그렇죠? 고치시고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바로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먼 길을 오셨어요. 고생하셨어요. 힘들게 왔어요. 온 제자들이 죽을 고생을 해서 왔어요. 근데 왜 오신 거예요? 그 한 사람을 구원하라. 가끔 저희 이런 얘기를 듣곤 합니다. 목사님, 저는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은 제가 이해가 되는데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게 도무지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라는 그런 분들 간혹 계십니다. 혹시 오늘 예배자 중에 그런 분들 계시다면 여러분 말씀을 듣고 마음을 좀 고쳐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방인으로 살아가던 사람, 전혀 예수님을 모르고 살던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가셨어요. 그 예수님은 지금껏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던 여러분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광풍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리고 그 거라사 지방까지 가셨어요. 그 예수님은 모진 고난이 있어도 심지어 생명의 위협이 있어도 반드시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피곤함에도 지체하지 않으시고 서둘러서 급히 배를 타고 가셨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 여러분이 고통받고 있을 때 외면하거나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급히 달려오실 것입니다. 이 말씀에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바로 이 거라사 지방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모든 고난과 모든 힘든 일을 겪으시면서도 거기를 다녀오시는 그 예수님이 바로 제가 믿는 예수님이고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동일하게 우리를 위해서도 그렇게 하실 것이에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광풍을 무릅쓰고 급히 배를 타신 이유는 귀신으로 인해 고통받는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시겠구나, 달려오시겠구나, 구원해 주시겠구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이 시간 먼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 가운데 아까 말씀드렸던 귀신이 기뻐하는 삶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비슷한 삶을 살아간 그런 분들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자신의 죄된 모습을 부끄러워하겠다고, 타인을 배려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겠다고, 이타적인 관점을 가짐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겠다고 이런 식으로 결단해 주십시오. 혹시 여러분 주변에요, 귀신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품의 사람으로 회복되고 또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사람으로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